네, 여러분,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 어려워요. 어렵고 생각 떠올리는 것도 어렵고 이제 어디서 많이 봤던 익숙한 스타일이 아니에요. 익숙한 스타일이 아닌 그런 문제들은 뭐가 중요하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이 예를 들어라고 하는 그런 표현 있죠. 이 부분을 풀면서 나열을 많이 해봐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패턴을 보고, 원래 나열만 잘하면 패턴이 보이거든요. 그 패턴을 보고 그 다음에 이해를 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가장 처음 시작할 거 정말 바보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처음 보는 익숙하지 않은 문제를 풀 때는 나열을 먼저 해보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이 문제를 다 읽었다고 가정하고 문제 설명 한번 해볼게요. 문제 이해도 좀 필요하긴 한데 4인개의 동전을 원래는 앞면만 이렇게 쭉 보이도록, 어디 있습니까? 앞면이 보이도록 나열된 4인개의 동전을 그림처럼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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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갈아 나오도록 만드는 데 필요한 최소의 실행 횟수를 AN이라고 얘기를 한다. 4인계를 이제 원래는 앞면만 다 있겠죠. 앞면만 다 있는 4인계를 이렇게 만드는데 이제 몇 번의 시행이 필요하냐, 그 시행 횟수를 AN이라고 한다 라고 정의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요 정의, 사실 요 정의만 나와도 문제는 풀 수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헷갈리지 않도록 예를 들어줍니다. 예를 들었다는 얘기는 새롭게 정의된 함수 또는 수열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새로운 정의의 함수, 수열을 풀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감잡기인데요. 감을 잘 잡기 위해서는 나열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서는 뭘 예를 들었냐면은 A1을 예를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쭉쭉 나와 있는 여기에서 뭐만 바꾸면 됩니까? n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앞면이 보이도록 나열된 4개의 동전을 앞뒤 앞뒤 만드는 데 필요한 최소의 시행횟수. 이게 이제 몇 번인지를 보여줬어요. 처음에 앞면만 다 들어가 있다가 뒤집을 때 인접한 거 두 개를 뒤집어야 돼요. 처음에 이렇게 뒤집은 거죠. HTTH. 그리고 여기를 또 뒤집으면 되겠죠. 선생님 어떻게 알아요? 여기서 알려줬잖아요. 사실 이거 어디서 나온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그 교과 과정을 벗어나는 놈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방법을 떠올리는 거 모르는 게 당연해요. 그렇지만 이 문제를 풀 때 출제자의 의도는 뭐냐면, 야, 내가 하나 알려줬으니까 이걸로 네가 여러 가지 생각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봐. 그냥 문제 해결력, 한 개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력을 물어본 겁니다.
A1을 알려줬으니까 A2도 한번 계산해 보는 게 좋아요. 얘는 뚱뚱뚱 해가지고 이번에는 8개를 앞뒤 앞뒤 만들기 위한 최소의 시행 횟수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볼게요. 최소라고 얘기를 했어요. 최소. 최소. 근데 8개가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8개요. 요만큼은요. 요만큼 방금 했던 그 방향으로 두 번의 실행으로 우리 HT, HT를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에 4개도 어때요? 두 번만 더 실행을 하면은 HT, HT를 만들 수가 있겠죠. 즉 8개가 있으면 총 4번의 시행으로 이만큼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게 나열을 하니까 보이는 겁니다. 나열을 하니까 보이는 건데, 과연 그러면 이 4번이라는 시행 횟수가 최소인지 그거를 증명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얘가 최소가 아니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이제 조금 의심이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 나열해서 A2는 지금 4번이네, A1은 지금 2번이네. 그럼 A3는 어때요? A3는 몇 개냐면 4n개, 즉 12개. 12개를 뒤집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 두 번, 여기 두 번, 여기 두 번, 네 개씩 끊어서 하면은 총 6번의 시행으로 앞뒤 앞뒤를 만들 수가 있겠죠. 12개면 6번, 8개면 4번, 4개면 2번. 혹시 1과 2, 2와 4, 3과 6. 그럼 A4는 8이지 않을까? A5는 10이지 않을까? 즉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하니까 되는 거였잖아요. 나열해서 이렇게 패턴을 추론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런데 얘가 최소라는 그런 증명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가 시간이 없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나열된 거 가지고 답을 내고요. 얘를 증명은 나중에 시험이 끝나고 해도 되는데, 얘 증명은 이렇게 합니다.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요, 이 생각 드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시험장에서는 아마 긴장돼서 더 생각 안 들 수도 있어요. 얘가 4n개, n개 이렇게 n 들어간 요런 놈 계산할 때는 되게 힘드니까 우리 8개라고 한번 해봅시다. 8개. 즉 숫자를 그냥 넣는 게 좋아요. 그래서 4n개가 아니라 8개의 동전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처음에 앞면만 다 있었고 인접한 두 개를 계속 뒤집어서 같이 뒤집어서 앞뒤 앞뒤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럼 일단 앞면이 뒷면이 된 게 몇 개가 있습니까? 총 4개가 있죠? 앞면이 뒷면으로 바뀐 게 총 4개가 있어요. 적어도 이 4개는 한 번쯤은 뒤집혀야 됩니다. 한 번쯤은 뒤집혀야 돼요. 그런데 한 번은 뒤집혀야 되는데 얘가 볼게요. 뭐 한 번에 같이 뒤집힐 수도 있는 거죠. 뭐 인접한 거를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뒤집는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얘네들이 어때요? 인접하지 않았죠? 인접하지 않은 것들이 총 4번 뒤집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어떻게 하던 간에 최소는 4번이란 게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생각 되게 힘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최소가 4번인데 아까 우리 계산할 때 몇 번 나왔어요? 4번 나왔죠? 즉 4번으로 얘가 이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했어요. 기존의 A1을 이용해서 말이죠. 그래서 그 이전 걸 이용해서 계속 증명하는 거 우리 이제 점화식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뭐 어려운 말로는 뭐 recursive하게 이제 생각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거에 대한 발상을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얘가 인접하지 않은 게 총 4번 뒤집혀졌다. 그래서 최소가 4번이라는 걸 알아야 되고, 우리 A1을 통해서 A2가 4번 만에 뒤집힐 수 있다. 요거를 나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패턴 추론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4번이 4번이니까 우리가 방금 구했던 이 4번은 최소한의 시행횟수라는 거 우리 알 수 있겠죠? 그래서 A1은 2고 A2는 4고 A3은 6이다. 그러면 AN은 두 개의 차이니까 2n이다. 이렇게 해서 나열을 한 다음에 수열의 규칙을 찾으면 훨씬 더 쉬워요. 그러면 이거는 1도 아니죠. 예, 시그마 n이 1부터 20까지 2n. 이거 뭡니까? 2분의 20 곱하기 21 곱하기 앞에 2니까 2. 네, 420. 게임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런 류의 처음 나온 익숙하지 않은 그런 이렇게 샘토링에서는 새로운 정의, 수열 또는 함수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는데, 새롭게 정의된 그 수열 또는 함수 이것들은 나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패턴을 추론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를 일반화시켜서 문제를 푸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일반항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식변형에서 푸는 거 물론 있지만 그거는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유형에서 쓰는 게 좋고요. 처음 나오는 그런 유형에서는 나열이 답입니다.
좀 더 궁금한 게 있으면은 카카오톡 쌤토링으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